자, 첫 번째 저는 어, 생존자가 됐고요. 자, 여기 보시면 여기 갈고리가 있어요. 갈고리. 여기 갈고리에 죽, 저기 걸리게 되는데 저걸 조심히 어, 해야겠죠. 두 번 걸리면 죽는 거예요. 두 번 걸리면.
누가 여기 있을까? 누가 여기
야, 조용히 조용히. 와, 장난 아니다 진짜. 와, 미치겠다. 오케이, 가자.
어딜 가요? 나와요.
나 여기 어디야? <laughs>
크흠.
저기 두 번 죽은 사람 저기 있어.
어, 야, 저 걸렸다, 걸렸다, 걸려있다.
아, 두 번 죽었어, 두 번 죽었어. 못 살려, 내가 살릴 거야.
다 죽었어?
어, 살려가지고 완전 죽었어.
아, 저, 저 못, 저 못 살려요, 못 살려요.
아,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. 이거 두 번, 두 번 이상은 이제 못 살려요. 이제.
오, 깜짝이야. 야, 나 힐 좀, 힐 좀, 힐 좀. 나 힐 좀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오, 오.
방금 향수의 목소리 막 비명소리 들렸던 것 같은데.
살려주세요. 아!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
어허, 올라갔나?
미치겠다 진짜. 아, 야, 양수 가자.
나 회복 좀, 회복 좀.
어, 오케이 오케이.
됐다, 됐다, 됐다.
방금 올라갔어. 방금 올라갔어.
아, 오케이.
빨리 캐, 빨리 캐, 빨리 캐.
어 뭐야, 나 힐 좀 힐 좀. 깜짝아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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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, 빨리 빨리 빨리. 저 손가락이 부서질 때까지 눌러 빨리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눌렀어.
심장이 바운스. 어디 계실까?
야, 페미야, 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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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캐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어, 뭐야, 뭐야, 뭐야.
아, 야, 야.
어, 무서워 죽을 것 같아 진짜.
어, 예.
빨리 캐, 빨리 캐. 손가락이 부서질 대로.
아,
허리 아파.
아, 개 무서워.
아, 저 너무 살인마.
조져, 조져, 조져.
아, 오케이.
미쳐버리겠다.
올라가자. 어디에 가셨나? 어디에 가셨나?
아, 깜짝이야 놀래라 멍청아 씨. 나가!
아.
오케이.
런.
<laughs> 조심해라 진짜. 야야야. 뭐야, 조심해. 나 혼자 나 혼자 떠든 거야?